자, 오늘은 여기 어, 가든인데, 어, 오늘은 수원에 나왔습니다. 아, 이게 가든인데, 어, 보시다시피 이게 가든입니다. 이게 가든인데, 아, 굉장히 어, 기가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어, 강한 기운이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는 없고, 예, 여기 이렇게 강한 기운이 흐릅니다. 이렇게 굉장히 강한 기운이 흐르죠. 예, 이렇게 해서 집 안으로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이쪽은 어, 약하고, 예, 이 나무, 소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기가 흐릅니다. 그리고 어, 이 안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예, 굉장히 좋은 기운이 흐르네요. 예, 굉장히 좋은 기운이 흘러요. 이렇게. 아, 이게 멋집니다. 아주. 다리 잘 잡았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네요. 아, 기운이 아주 대단합니다. 아, 장사 잘 될 걸로, 어, 기대됩니다. 아, 보시다시피 아주. 네. 여기 보이는 곳이 뒤에 카운터인데, 어, 아주 대단합니다. 아, 좋아요, 이게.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아주 좋습니다, 이게.
어디서 오셨어요?
예, 유튜브 찍는데, 뭐, 여기가 기가 좋아. 그래가지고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아, 그러세요?
예, 아주 멋지네, 여기가.
어디서 오셨나 싶었어요.
음. 야, 이렇게 좋은 기운. 아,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면 선전도 됩니다, 여기가.
어디 유튜브예요? 어디
제가 명함 하나 드릴게요. 나중에 시간 나면 한번 보세요.
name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남한산성 힐링이라고 유튜브에 들어가 보시면 제 영상 다 나옵니다.
Name이 남한산성이에요?
네. 남한산성 힐링 이렇게 하면 나옵니다.